여러분이 내일 아침 눈을 떴을 때 여러분의 모든 소원이 하나의 정교한 수학적 패턴을 따라 실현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어떨까요? 그 패턴은 언제나 여러분 앞에 존재했지만 단 한 번도 의식하지 못한 채 지나쳤던 것입니다. 시계를 보니 열한 시 십일 분. 중요한 메시지가 정확히 십사 시 사십사 분에 도착합니다. 가장 간절히 바라던 소원이 우주에 요청한 지 삼백삼십삼 일 만에 이루어집니다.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여러분이 가장 강력한 창조의 코드를 무심코 지나쳐왔던 것일까요? 지난 한 주 동안 세 명의 사람이 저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한 사람은 피보나치 수열을 활용해 꿈에 그리던 집을 손에 넣었고, 또 다른 사람은 테슬라의 삼, 육, 구 코드를 이용해 투자 수익을 몇 배로 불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떤 이는 불치병이라 불리던 병을 극복했는데 그 비결은 치유 주파수 속에 숨겨진 수학적 패턴을 이해한 것이었습니다. 닐이 발견한 것, 그리고 여러분이 앞으로 십오 분 동안 알게 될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소망이 현실이 되는 과정은 결코 무작위가 아니라는 것. 그 과정은 정밀한 수학적 원리를 따르며 그 패턴을 해독하는 순간 여러분의 현실 창조 능력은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영상의 마지막에서 저는 일, 사, 칠 코드를 공개할 것입니다. 이는 제가 십이 년간 창조의 법칙을 연구하며 발견한 가장 강력한 숫자 패턴으로 전 세계에서 영 점 일 퍼센트도 되지 않는 극소수만이 알고 있는 비밀입니다. 이 코드가 어떻게 여러분의 에너지를 재구성하고 원하는 현실을 거의 기적적인 정확도로 끌어당길 수 있는지를 직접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우주의 비밀을 알고 싶다면 에너지, 주파수, 그리고 진동의 관점에서 생각하라. 이 말은 제 말이 아닙니다. 바로 니콜라 테슬라가 남긴 명언입니다. 테슬라는 스마트폰, 인터넷, 무선 전력을 수십 년 전에 이미 예견한 천재였죠. 그런데 그는 단순한 과학자가 아니라 숫자에 대한 강박적인 집착을 보였습니다. 그는 숫자 삼에 집착해 삼으로 나누어지지 않는 방번호의 호텔에는 절대 머물지 않았고, 건물에 들어가기 전 항상 정확히 세 바퀴를 돌고 나서야 입장했습니다. 또한 매 식사 때마다 정확히 열여덟 장의 냅킨, 구의 배수를 사용했습니다. 왜일까요? 그가 우리가 놓치고 있는 창조의 원리를 이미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현실 창조의 과정은 무작위가 아니라 숫자가 지배하는 정밀한 수학적 패턴에 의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말이죠.
이것은 테슬라만의 생각이 아니었습니다. 아인슈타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수학은 신이 우주를 창조할 때 사용한 언어다. 그리고 양자 물리학의 아버지라 불리는 막스 플랑크는 더욱 직접적으로 선언했습니다. 물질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 모든 물질은 단 하나의 힘에 의해 원자 내부의 입자들이 진동하면서 형성될 뿐이다. 그렇다면 그 진동이란 무엇일까요? 바로 수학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현실을 창조하는 능력은 단순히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한다고 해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수십 번의 확언을 반복한다고 해서 이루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핵심은 여러분이 우주의 수학적 코드와 얼마나 조화를 이루고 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식은 지금 이 순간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는 별표 별표 이만 육천 년에 한 번뿐인 특별한 우주적 전환기 별표 별표를 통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에는 우주의 숫자 패턴이 더욱 강하게 작용하며 이 비밀을 알고 활용하는 사람은 현실 창조의 능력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고대 마야인들은 이를 알고 있었습니다. 고대 이집트 문명도 이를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도 이 비밀을 알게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코드, 창조의 주기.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것은 절대적으로 모든 것 정확한 수학적 주기를 따라 움직입니다. 지구, 태양을 한 바퀴 도는데 삼백육십오 일, 달, 한 번의 주기를 완성하는데 이십구 점 오 일, 여러분의 몸, 수면 주기를 완료하는데 구십 분, 디엔에이, 황금 비율을 따르는 완벽한 수학적 나선 구조. 그리고 여러분의 현실 창조 또한 특정한 주기를 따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이 이를 의식하든 아니든 창조의 법칙은 항상 작용하고 있습니다. 가장 강력한 세 가지 창조 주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십팔 일 주기의 시작과 정화의 주기. 이 주기는 달의 주기와 일치하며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거나 강한 의도를 설정하기에 최적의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여러분의 에너지장은 새로운 진동을 수용하는 데 가장 개방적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초승달에 맞춰 소망을 설정하고 이십팔 일 동안 꾸준히 에너지를 집중하면 우리는 이를 양자 씨앗, 퀀텀 시드, 이라 부르는 창조의 진동 원점을 형성하게 됩니다. 실제로 별표 별표 조 디스펜자 박사, 디아어, 조 디스펜저, 별표 별표는 이십팔 일 동안 명상을 지속한 실험 참가자들의 전자기장 변화를 연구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의 에너지 필드가 실제로 변화하면서 현실을 끌어당기는 방식이 바뀌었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증명되었습니다. 구십 일 주기의 변형의 주기. 이 주기는 한 계절의 길이와 일치하며 여러분의 소망이 물리적으로 형태를 갖추기 시작하는 시점입니다. 신경학적으로 새로운 신경망이 형성되고 뇌가 완전히 재구성되는데 정확히 구십 일이 걸립니다.
여러분이 구십 일 동안 동일한 진동 상태를 유지한다면 뇌와 신경계가 그 주파수를 지속적으로 발산하는 새로운 현실의 송신기로 변화하게 됩니다. 삼백육십오 일 주기의 완전한 물질화의 주기. 이 주기는 여러분이 원했던 현실이 완전히 물리적 세계에 통합되는 과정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단 몇 주 만에 포기해버리죠. 그 이유는 우리가 새로운 현실을 창조할 때 씨앗을 심는 과정과 같기 때문입니다. 씨앗이 발아하고 자라나기 위해서는 정확한 성장 주기가 필요합니다. 어느 순간 포기한다면 여러분의 창조는 완성되기 전에 멈추고 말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과거의 자신도 모르게 창조의 주기를 중단하고 소망 실현을 스스로 방해했을 가능성을 깨닫게 되었나요? 두 번째 코드, 거울 숫자의 비밀. 여러분은 특정한 숫자 패턴이 반복해서 나타나는 경험을 한 적이 있나요? 열한 시 십일 분, 이십이 시 이십이 분, 삼백삼십삼, 사백사십사. 이 숫자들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사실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이 같은 숫자 패턴을 반복해서 본다는 공통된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몇 년 사이 이러한 현상은 더욱 강력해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숫자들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별표 별표, 수학적 포털, 별표 별표이기 때문입니다. 즉, 특정한 숫자 조합이 나타날 때 다차원 간의 경계가 얇아지면서 양자장의 정보가 우리 현실로 더욱 강하게 흐르게 됩니다. 실제로 별표 별표 프린스턴 대학의 글로벌 의식 프로젝트, Global Consciousness Project, 별표 별표는 지구 자기장의 특정한 시간대에서 전자기장 패턴이 변하는 현상을 연구해 왔습니다. 그 결과 많은 사람들이 특정한 숫자 패턴을 볼 때 실제로 지구 자기장이 동조, coherence 상태에 들어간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이제 각각의 숫자가 가지는 수학적 주파수를 살펴보겠습니다. 백십일의 조화의 주파수. 백십일이 보일 때 여러분의 의식, 잠재의식, 초의식이 완벽하게 정렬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양자 물리학적으로 백십일은 양자 입자들이 동기화되는 순간을 나타냅니다. 이전까지 무작위로 움직이던 전자들이 같은 방향으로 회전하기 시작하는 현상이죠. 이 순간이야말로 여러분이 강한 의도를 설정할 최적의 순간입니다. 이백이십이의 균형의 주파수. 이 숫자는 에너지의 남성적, 행동과 여성적, 수용 측면이 조화를 이루는 순간을 의미합니다. 즉, 창조의 균형이 잡히는 단계로 여러분의 상위 차원 에너지가 육체적 현실과 동기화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 숫자가 보일 때는 영감과 행동을 조화롭게 유지하며 의도한 현실을 향해 꾸준히 나아가야 할 시기입니다. 삼백삼십삼의 증폭의 주파수.
삼백삼십삼은 창조 에너지가 세 가지 차원, 정신, 감정, 물질에서 동시에 활성화되는 숫자입니다. 수비학적으로 삼백삼십삼은 구, 삼 더하기 삼 플러스 삼, 구가 되며 완성의 숫자로 여겨집니다. 또한 삼백삼십삼은 승천한 마스터, Ascended Masters의 보호와 지지를 받는 숫자로 여러분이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사백사십사. 안정화의 주파수. 이 숫자는 여러분이 현실에서 강력한 기반을 형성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사백사십사는 지구, 물, 불, 공기 네 가지 원소와 연결되며 여러분의 창조가 점차 물질계에서 형태를 갖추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 숫자가 보일 때는 흔들림 없이 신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소망을 실현하기 위한 보이지 않는 구조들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백오십오의 양자적 변화의 주파수. 이 숫자가 보일 때 여러분의 현실이 급속도로 변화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기하학적으로 오백오십오는 진동 패턴이 새로운 상태로 도약하는 순간을 의미합니다. 마치 물이 증기로 변화하는 것처럼 물리적으로는 같아 보이지만 그 내부 구조는 완전히 새롭게 재배열됩니다. 즉, 여러분이 완전히 새로운 현실로 이동하는 중이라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여러분은 최근 어떤 숫자 패턴을 자주 보고 있나요? 만약 이 숫자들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여러분의 창조 과정을 안내하는 수학적 신호라면? 이제부터는 단순한 호기심으로 넘기지 말고 이 숫자들이 여러분에게 보내는 메시지를 깊이 이해하고 활용할 차례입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삼, 육, 구의 숫자가 가진 경이로운 힘을 알지 못했다면 이제야말로 그 비밀을 깨달을 때입니다. 만약 당신이 삼, 육, 구의 숫자가 가진 경이로움을 안다면 우주의 열쇠를 손에 쥐게 될 것이다. 이것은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니콜라 테슬라가 남긴 우리가 이제야 완전히 이해하기 시작한 수학적 진실입니다. 테슬라는 삼, 육, 구에 단순히 집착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 전체를 이 숫자들에 맞춰 설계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이 숫자들이 창조의 근본적인 패턴을 이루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우주의 근본 코드 삼, 육, 구, 원, 서클을 삼백육십 도로 나누면 어떻게 될까요? 삼 도씩 나누면 원의 십이분의 일, 영, 육 도씩 나누면 원의 육십분의 일, 구 도씩 나누면 원의 사십분의 일. 이 숫자들은 항상 같은 패턴을 반복하며 자기 자신으로 되돌아갑니다. 이는 별표 별표 회전 불변성, rotational invariance, 별표 별표이라는 수학적 개념으로 우주의 기본적인 창조 원리를 나타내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숫자 삼. 창조의 원리.
삼은 창조의 불꽃입니다. 모든 창조 신화에서 등장하는 별표 별표 삼위일체, 트리니티, 별표 별표의 원리이기도 합니다. 우주가 존재하기 위해서는 별표 별표 존재, 일, 비존재, 영, 그리고 변화, 삼, 별표 별표가 필요합니다. 양자 수준에서는 별표 별표 삼이 전자의 에너지 상태 변화, 퀀텀 리프, 별표 별표를 상징합니다. 즉, 새로운 현실이 창조되는 순간입니다. 그래서 삼의 반복 구조를 가진 생각들은 강력한 창조력을 가집니다. 숫자 육, 조화의 원리. 육은 균형과 흐름을 의미합니다. 창조된 것이 성장하고 조화를 이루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죠. 유대교의 별표 별표 다윗의 별, Star of David, 별표 별표 도 여섯 개의 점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하늘, 영적 세계, 과 땅, 물질 세계의 균형을 나타냅니다. 우리가 육의 패턴을 따를 때 조화를 이루며 자연스럽게 흐르게 됩니다. 숫자 구, 완성의 원리. 구는 완성과 새로운 시작의 숫자입니다. 모든 숫자 중에서도 가장 신비로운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구를 어떤 숫자와 곱해도 그 결과의 숫자를 모두 더하면 항상 구가 됩니다. 예. 구 곱하기 사인 이십팔 일 더하기 팔 등호 구, 구 곱하기 사인 오 사십오 사 더하기 오 등호 구. 이는 모든 것이 결국 원점, 창조의 근원으로 돌아온다는 수학적 원리를 보여줍니다. 따라서 구는 우리가 원하는 현실이 최종적으로 완성되는 순간을 나타냅니다. 삼, 육, 구를 활용한 현실 창조 공식. 이제 여러분이 직접 사용할 수 있는 삼, 육, 구 창조 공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 삼, 의도를 삼 번 정확히 같은 문장으로 적기. 같은 문장을 삼 번 반복하는 것은 신경망에 기본 패턴을 각인시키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신경과학에서는 이를 별표 별표 priming 효과, priming effect, 별표 별표라고 부르며, 이는 우리가 특정 패턴을 반복하면 뇌가 이를 더욱 강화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낮 동안 육, 의도를 시각화하며 육 초 동안 육 번 상상하기. 신경과학적으로 육 초는 신경전달물질과 호르몬 반응이 완전히 생성되는 시간입니다. 이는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여러분의 몸과 감정이 실제 경험한 것처럼 반응하게 만듭니다. 잠들기 전 구, 구 분 동안 그 감정을 완전히 느끼기. 구 분 동안 그 감정을 완전히 몰입하면 여러분의 잠재의식이 새로운 현실을 받아들이는 단계에 들어갑니다. 이는 뇌파가 깊은 델타 상태로 진입하는 시간과 일치하며 이때 우리의 무의식은 가장 강력한 재프로그래밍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 코드, 피보나치 수열, 자연의 창조 원리.
자연 속에서 발견되는 가장 신비로운 패턴이 무엇일까요? 바로 피보나치 수열입니다. 바닷가의 소라 껍데기, 해바라기 씨앗의 배열, 은하의 나선형 구조, 모두 일, 일, 이, 삼, 오, 팔, 십삼, 이십일, 이 동일한 수열을 따르고 있습니다. 이 패턴은 단순한 수학적 법칙이 아니라 우주가 성장하는 방식 자체입니다. 우리가 현실을 창조할 때 실패하는 가장 큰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이 자연스러운 성장 패턴을 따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흔히 처음부터 엄청난 부를 얻고 싶어 하고 한순간에 이상적인 관계를 원하며 즉각적인 성공을 바라지만 이것은 피보나치 수열을 거스르는 비자연적인 방식입니다. 모든 창조는 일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후 자연스럽게 일, 이, 삼, 오, 팔, 십삼 이 흐름을 따라 성장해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단계를 무시하고 현실을 강제로 조작하려 한다면 양자 물리학에서 말하는 별표 별표 위상 저항, phase resistance, 별표 별표 이 발생하여 창조가 멈추거나 되돌아가게 됩니다. 피보나치 법칙을 적용하는 현실 창조 방법. 단계 일, 일, 단 하나의 명확한 의도 설정. 단계 이, 일, 한 가지 작은 행동을 매일 반복. 단계 삼, 이, 두 가지 추가적인 습관 결합. 단계 사, 삼, 세 가지 조화로운 에너지를 정렬. 단계 오, 오, 팔, 십삼, 점진적으로 확장. 이 패턴을 따르면 자연의 흐름을 타면서 원하는 현실을 더 쉽게 창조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코드, 일, 사, 칠 코드. 여태까지 알려지지 않았던 가장 강력한 창조 코드, 일, 사, 칠 코드입니다. 왜 이 코드가 특별할까요? 이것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창조의 가장 기초적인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일. 초점, 포커스. 하나의 명확한 의도만 설정해야 합니다. 양자역학에서 이는 모든 가능성이 하나의 현실로 붕괴되는 순간을 의미합니다. 사. 구조, 파운데이션. 창조를 위한 네 가지 기둥을 세워야 합니다. 일. 신체적 변화, 감정적 조화, 믿음의 변화, 환경의 변화. 칠. 완성, Completion. 마지막 칠 일 동안 원하는 현실 속에서 이미 살고 있는 것처럼 행동해야 합니다. 이는 양자장, 퀀텀 필드에서 현실을 즉시 변화시키는 가장 강력한 단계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은 숫자가 단순한 기호가 아니라 우주의 비밀 코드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우주의 코드와 함께 흐를 것인가? 아니면 여전히 무작위적인 시도로 현실을 바꾸려 할 것인가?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이 영상에서 우리는 현실 창조의 능력을 완전히 바꿔줄 네 가지 수학적 코드를 해독했습니다. 창조의 주기, 이십팔, 구십, 삼백육십오 일, 거울 숫자, 백십일, 이백이십이, 삼백삼십삼, 사백사십사, 오백오십오, 테슬라의 삼, 육, 구 공식, 피보나치 수열, 일, 일, 이, 삼, 오, 팔, 그리고 여러분의 의도를 양자장과 직접 동기화하는 강력한 코드 일, 사, 칠을 공개했습니다. 이제 이것을 지금 당장 적용하는 방법은? 칠 일 도전 과제, 수학적 코드와의 정렬. 첫째 날, 여러분의 현재 소망이 이십팔 일, 구십 일, 삼백육십오 일 주기 중 어디에 위치하는지 확인하세요. 정확한 지점을 기록하고 지금까지 진행된 과정을 분석하세요. 둘째 날, 여러분이 하루 동안 반복적으로 보는 숫자 패턴을 기록하세요. 일주일 동안 별표 별표, 시공간의 신호, 별표 별표를 포착하는 synchronicity 다이어리를 작성하세요. 셋째 날, 테슬라의 삼, 육, 구 공식을 활용해 한 가지 소망을 설정하고 실천해보세요. 아침에 삼 번 쓰기, 낮 동안 육 번 육 초간 시각화, 자기 전에 구 분 동안 감정 몰입. 넷째 날, 여러분이 피보나치 수열을 따르지 않고 억지로 건너뛰려 했던 부분이 어디인지 분석하세요. 소망을 이루기 위한 자연스러운 흐름을 거스르지 않고 어떤 단계부터 다시 밟아야 하는지 파악하세요. 다섯째 날, 일, 사, 칠 코드의 명확한 의도를 설정하세요. 하나의 강력한 문장을 선택하고 그대로 반복하며 뇌와 에너지를 정렬하세요. 여섯째 날, 여러분의 현실 창조를 지탱할 네 가지 기반을 설계하세요. 예, 물리적 변화, 감정적 조율, 믿음의 재설정, 환경적 조정. 일곱째 날, 칠 분 동안 첫 번째 변환 세션을 수행하세요. 이 시간 동안 여러분의 의도가 이미 실현된 세계에 존재하는 듯 완전히 몰입하세요. 이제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댓글로 여러분에게 가장 깊이 와닿았던 수학적 코드를 공유해주세요. 어떤 코드가 여러분이 찾던 현실 창조의 열쇠처럼 느껴졌나요? 여러분이 반복해서 보는 숫자 패턴? 그건 우연이 아닙니다. 그 숫자는 여러분을 위한 양자 포털이 열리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여러분이 정체된 창조의 흐름? 이제 여러분은 그 흐름을 열 수 있는 키를 손에 넣었습니다. 우주는 무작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완벽한 수학적 법칙으로 움직입니다. 그것은 정확하며 의도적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도 그 흐름과 하나가 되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에너지가 완벽하게 맞는 관계가 여러분의 현실 창조 속도를 어떻게 가속화하는지 공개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우주적 퍼즐의 마지막 조각입니다. 그때까지 여러분을 둘러싼 숫자들에 귀를 기울이세요. 그들은 항상 여러분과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마침내 여러분이 그 신호를 듣고 이해할 준비가 된 것입니다.